안녕하세요. 패닉현상입니다. Ready or Not 이제 2주 단위로 매번 그랬듯이 38번째 격주 브리핑 한번 또 브리핑 해드릴게요. 제가 번역하고, 번역 원래 좀 약간 패턴을 바꿨죠. 저번부터 번역 먼저 해드리고, 그다음에 제가 봤을 때 좀 핵심 부분인 것 같은 거 노란색 글씨로 칠했던 거 조금씩 얘기 나눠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Thank you. 또 주목해주세요. 38번째 격주 브리핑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번 브리핑 시간에는 최초로 에이전시의 맵의 세부적인 모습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아, 이거 오타네요. 38번째 브리핑에서 34번째, 오타 아니에요. 34번째 브리핑에서 소개했던 맵이고, 브릭슬리 탤런트 타임이라는 곳의 사장이며 핵심 에이전트인 조지 브렉슬리를 체포하는 레벨 디자인으로 구성이 된 맵입니다. The Row. The Row는 로스 수에뇨스 내 빈민촌 중 가장 빈곤한 지역 중 하나이며 일반 사람들이 지나다니기조차 꺼리는 곳입니다. 거리에는 엄청난 양의 쓰레기들이 널려있고 담배 냄새가 쩔어있는 못쓰는 오래된 옷을 포함한 천조각들을 노숙자들의 텐트의 주재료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반면에 브릭슬리 탤런트 타임은 이러한 암울한 공간 속에서도 열심히 옷감을 생산 중입니다. 브릭슬리의 놀이터. 브릭슬리 탤런트 타임은 뭔가 역겨운 장소로서 역겹게 장식된 애들 장난감, 의류, 그리고 사진들까지. 이 장소는 성폭행, 포르노 영화 제작, 그리고 자금 수탈까지 다양한 악질 범죄가 벌어지는 일종의 양식장 같은 개념의 장소입니다. 주의를 기울이면서 진입해야 하며 브릭슬리가 아마도 혼자서 다니진 않을 겁니다. 그는 잡히면 많은 걸 잃고 평생 깜빵에서 썩어야 하는 걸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기 때문이죠. 이 남자는 극과 극을 모두 표현할 수 있는 다중인격적인 모습을 지니고 있습니다. 라고 했어요. 일단 조금 빗나갔어요. 제가 생각했던 게 뭐냐면 이게 앞서 맨 첫 페이지에서 말씀드렸다시피 34번째 저기 격주 브리핑에 소개를 해드렸죠. 그 에이전시란 맵이 있었는데 제가 생각했던 거랑 좀 다르게 나왔네요. 이게 에이전시 맵. 이게 에이전시 맵이 아마 저거예요. 이제 그 뼈대가 하스피털이랑 같이 나왔다가 6월 패치 때 그 사라진 맵일 거예요. 이거 플레이 못하고 해서 튕기는 맵이 있었죠. 에이전시 맵. 그 뼈대만 있던 맵 중에 그 맵인 것 같거든요. 아, 그러니까 그게 그렇게 됐고, 하여튼 생각보다 좀 반전이 있네요. 내용이. 나는 단순히 얘가 좀 변태일 것 같긴 했어요. 왜냐면 이렇게 손톱도 막 컬러 칠하고 근데 나는 그게 상위 군인으로서 이렇게 어떤 분이 댓글 달아주셨던 것처럼 상위 군인으로서 이제 먹고 살기 위해서 약간 그런 잡을 가진 걸 수도 있겠구나 싶었는데 아니죠. 이제 개샵 씹새 변태였어요. 개 씹변태 새끼. 그냥 개새끼. 희대의 개새끼. 상위 군인도 아닌 것 같아. 이 새끼 보니까 약간 설정이 달라진 건가? 이상하네. 저 약간 의족 같은 걸 제가 차고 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모르겠네요. 또 어떠한 디테일한 설정이 더 붙을지는, 같이 연계가 될지는 모르겠어요. 같이 연계가 돼서 상위 군인들을 약간 이미지가 안 좋아져서 뭐 펜션을 다 끊어버린다든지, 그 맵 있죠? 지금 나온 거. 이제 그렇게 연결이 될지 한번 그것도 좀 지켜봐야겠습니다. 이제 그러니까 브릭슬리의 어떤 그런 저질 범행들로 인해서 다른 상위 군인들도 이제 피해를 보는 거야. 그래서 안 그래도 정치권에서는 이제 세금 이렇게 좀 쭉 세금을 늘리고 이렇게 뭐 세수를 늘리고 이제 다른 데 이제 또 돈을 쓸 궁리를 하고 있었는데 마침 이제 상위 군인에 대해서 연금을 줄여버릴 수 있는 기회를 잡은 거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그렇게 흘러가는 스토리인지 어떤지는 뭐 여러분들 의견도 부탁드리고 또 모르겠어요. 저의 내피셜 한번 상상을 어차피 자유니까 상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보니까 완전히 저거네. 그냥 그 탤런트 타임은 그냥 그 옷이 아니라 그 천을 만드는 그 공장이 있어요. 이게 직조 공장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머니나 아버지들한테 여쭤보면 아실 거예요. 지금은 거의 다 한국에선 거의 없어졌고, 한국에서 이제 중국산 천을 떼다가 옷을 만들죠. 그 다음에 자수를 박지. 천을 직접 만들진 않죠, 요즘에는. 한국에서는 거의. 그래서 아마 보기가 힘들 거고, 일단 이거 부모님한테 여쭤보면 아실 거예요, 아마. 직조 공장이 뭐야 하면 아실 거고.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언더커버고 그냥 이렇게 대외적인 그냥 공장의 모습이고, 보니까 또 뒤에 개 족같이 쿨인 게 있네. 완전 개 씨발놈이죠. 욕해서 죄송합니다. 근데 좀 제일 악질인 것 같은데 지금까지 나온 새끼들 중에. 그치? 개새끼네. 이 새끼는 절대 체포하면 안 될 것 같아. 그치? 지금 구현된 것 중에 제일 개새끼 누구 있지? 그 Valley of the Doll보다 더 개새끼 같은데 얘는? Valley of the Dolls 나오는 애에 비슷비슷한가? 거기 이거 다중인격적인 모습 이거 보이죠? 이거를 근데 이거는 제가 좀 양해를 구할게요. 이거를 제가 약간 의역을 많이 했어요. 의역을 좀 많이 한 게 이게 내가 어떻게 번역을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 이 부분은. 이 남자는 극과 극을 모두 표현할 수 있는 다중인격적인 모습. 그러니까 이게 단어가 뉘앙스가 제가 생각할 때는 그러니까 이 에이전시라는 스테이지의 어떤 그런 전체적인 그 뉘앙스나 막 스토리를 내가 정확하게 모르면 좀 번역을 하기 힘든 그런 구조더라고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그러니까 그 뉘앙스에 따라서 번역을 달리할 수 있는 요소가 많았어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아, 어떤 걸로 번역을 하지, 어떤 걸로 번역을 하지. 그래서 저는 그냥 제가 판단했을 때는 이제 얘가 사이코적인 면도 있고 그래서 다중인격적인 모습이라고 제가 번역을 했는데, 아, 좀 제가 잘못된 것 같다 싶으신 분 괜찮으니까 이거 저도 궁금하거든요. 그래서 좀 영어 잘하시는 분들 댓글 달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요렇게 두 가지고 이제 뒤에는 또 in-game map 제일 궁금하신 건 여러분들 한번 지켜봅시다. 어디 봅시다. 숨 막힐 듯한 이 안개는 주민들에게 그들이 얼마나 가치 있는지 <laughs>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거는 빈민촌인데, 아, 제가 봤을 때 이게 뜬금없이 이제 이 큰 건물이 있으니까 worthy가 이제 가치 있는 이제 비싼 약간 그런 의미인데 좀 반어법이라 이거죠. 뭐 그렇게 표현을 했어요, 얘네가. 비록 제일 가혹한 환경일지라도 생명 그들의 살 길을 찾는 법이다. <laughs> 그 풀떼기들 이렇게 이런 거의 흙도 없죠. 흙조차 없는 공간에서 이렇게 풀들이 나고 있는 그런 강인한 생명력에 대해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여기 inhabitant, 여기 살고 있는 그 주민들을 약간 비유한 걸 수도 있겠죠. 아, 근데 막 얘네가 정말 심도 있게 생각을 해서 이 스크린샷에 맞게 이 스샷, 이제 뭐야, 이 mention을 단 건지 아니면 지금 빨리 공개는 해야 하는데 시간은 없고 해서 대충 이렇게 있어 보이게 이렇게 이 문장을 짜낸 건지 모르겠어. <laughs> 보이드면 알겠지. 아, The Row에서는 매 골목마다 경찰차들이 저렇게 세워져 있는 거 볼 수 있다. 경찰차들 세워져 있는데, 아, 동네 범죄가 얼마나 많이 일어나면 완전 우범 지역이라는 거죠. 하여튼 막장 동네인 것 같고요. 이제 범죄 도시가 생각나네. <laughs> 어느 동네라 말하지 않겠습니다. 어쨌든. 브릭슬리가 세탁기 혹은 건조기 아니면 청소하는 인력의 비용을 투자했을 리는 만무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직조 공장이고 하면 그 노동자들이 되게 땀도 많이 흘리고 이게 그 미신 같은 걸로 막 노가다 하는 거거든. 이제 막 옷 조각 만들고 공장 막 있고 거기에 설비를 거의 투자 안 한 것 같다고 이것도 또 비꼰 거죠. 보면 이게 뭐야? 이게 직조 공장에 있을 그런 거 아니잖아. 이게 애들 옷, 뭐 애들 장난감. 아, 개 씨발 역겨운 새끼죠. 뭐 디테일하게 더 말은 안 할게요. 이 새끼가 무슨 짓을 했는지 여기서. 응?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이 사진이 아닌 것 같아. 맨션이랑 좀 안 맞아. 이것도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봐봐. 나는 이 모든 사진들을 보고서를 위해 list up을 해야 하는 수사관이 부럽지 않다라고 했으면 사진들이 있어야 하잖아. 그치? 근데 그 사진들이 뭔가 되게 좀 우리가 보기 불편한 그런 사진들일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내가 봤을 때 스팀 커뮤니티 올리면서 센서드 돼서 급하게 이 사진으로 바꾼 것 같아요. 왠지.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게 이 말이랑 아니면 얘네가 단순히 오타를 낸 건지 모르겠는데 이 사진이랑 이 글이랑 매치가 안 돼. 한번 봐봐. 내가 잘못 번역했을 수도 있지만, 네, 제가 잘못 번역을 한 것 같진 않거든. 이건 좀 자신 있게 잘못 번역한 것 같진 않아. 번역 안 했어. 잘못 번역 안 했어. 제대로 번역했어. 근데 사진이랑 뭔가 매치가 안 돼. 근데 사진은 왠지 뉘앙스상 여기 요 부분에서 나왔던 거랑 연관이 되는 뭔가 그런 더러운 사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아, 또 이게 또 궁금하네요. 어떻게 된 건지. 또 이것도 뭐 자초지종 뭐 디스코드에서 뭐 보신 분들은 댓글 달아주세요. 저도 궁금해요. 이 화장실의 잠금 장치들은 어느 누구도 안전하다고 느끼게 하지 못한다. 아, 그러네요. 사람 하나 죽었을 것 같은 그런 <laughs> 폴리스 라인 같이 이렇게 해놨네. 무섭네요. 어떤 사이코, 온갖 사이코들이 튀어나올지. 일단 요번 격주 브리핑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 그다음에 또 다양한 의견들이 있으면 또 댓글로 공유해 주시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립니다. 큰 힘 됩니다. 그것만 눌러주셔도 부탁드립니다. 즐거운 주말 되시고 항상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콘텐츠 관련해서 뭐 의견 있으셔도 댓글을 항상 달아주시고 감사합니다.